정리하고 드디어 이제 대망의 수량형용사. 네, 수량형용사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거죠. 보겠습니다. 네, 수량형용사는 지금 굉장히 핫해요. 네, 핫합니다. 왜냐면 이제 문제로 나오면 오답률이 높아지면 얘들이 출제를 많이 하거든. 그래서 수식하는 명사의 수가 정해진 형용사인데 교재에서는 빈칸이 없는 것도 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되고, 첫 번째는 네, 바로 명사의 수가 세 개라는 걸 먼저 알아두셔야 돼요. 명사 일 번 가산 단수, 네, 이 번 가산 복수, 삼 번 불가산. 네, 명사의 수는 세 개입니다. 우리가 사실 친구들 중에 모두를 다 좋아할 수는 없잖아요. 뭐 얘랑은 좀 친한데 아, 얘는 좀 안 맞아. 어 얘는 좀 괜찮은데 얘는 좀 나랑 항상 부딪혀. 이런 애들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형용사들 중에서도 단수를 좋아하는 애, 복수를 좋아하는 애, 불가산을 좋아하는 애, 이런 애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먼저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가산 단수와 어울리는 애들. Each, every도 가산 단수인데 하나 더 적겠습니다. 네, 둘 중 하나란 뜻을 가진 either. 어, 둘 다 아니야 라는 뜻을 가진 neither. 쟤들은 전부 다 뭐다? 가산 단수하고 어울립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가산 복수. Several, many, numerous 이런 애들. 그리고 few랑 조심해야 되는 게 a few, 이거 적어주세요. A few. 어, 쌤, a가 있으면 단수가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는 a few는 그냥 한 단어예요. Few가 거의 없는 애 뜻이고 적겠습니다. A few는 조금 있는 애 뜻이거든. A가 있다고 하지만 few든 a few든 둘 다 뒤에 복수겁니다. 그래서 얘들은 가산 복수. 그리고 much, little 하나 더 적겠습니다. A little 적으세요. 이것도 은근히 많이 헷갈리시더라고요. A가 들어가 있으니까 가산 단수가 오는 거 아니냐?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두 개, 그냥 두 개 하나의 단어입니다. Much, little, a little은 뒤에 불가산 와요. 그리고 아, 드디어 대망의 제가 all, some, most 정말 강조하거든요. All, some, most 별표 한 여섯, 여섯 개 정도 해야 돼요. 예, 물론 이제 other까지 끼어 있긴 한데 all, some, most가 그냥 핵이에요. 핵. 얘들은 정답이 될 때도 많지만 오답이 될 때도 많거든요. 근데 정확한 특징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All, some, most, all, some, most, other. 요 애들은 두 개를 받아요. 셀 수 있을 때는 복수, 가산 복수죠. 예, 그리고 불가산을 받습니다. 가산 복수와 불가산. 그래서 야, 저기 있는 지원자들 모두 데리고 와 라고 할 때 all applicants 라고 할 수 있고, 야, 모든 장비 좀 줄래? 라고 할 때 all equipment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는 안 돼요. 그러니까 all, some, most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는 무조건 복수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all 다음에 item, 이렇게나 아니면 all 다음에 employee. 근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는 돼. 모든 아이템, 모든 직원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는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영어에서는 여기 가산명사다 그러면 s가 반드시 붙어야 됩니다. s가 없으면 아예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두시고 어, all, some, most 출제 비중 진짜 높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암기를 하자. 그리고 마지막 대왕이 남았네요. 대왕. 마지막 끝판대장입니다. 다 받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은 가산 단수, 가산 복수, 불가산 모두 받습니다. 네, 그렇죠. any랑 no랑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네, 첫 번째 네, any 가산 단수, any 가산 복수, any 불가산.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그냥 얘들 다음에 빈칸이 나오면 명사의 단복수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해석 문제예요. 다 올 수 있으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요 세 개 중에 특히나 any 같은 경우 별표하세요. 왜냐면 any가 그러면 어 쌤 any 그럼 나 무조건 정답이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왜냐면 any가 또 이제 조건이 까다로워. 네, 적으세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not이 들어가 있거나 물음표가 있으면 정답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반대로 날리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럼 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저기에 있는 내 파일 좀 가져다 줄래? My file. 가산 단수지. My fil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파일들 좀 가지고 올래?
음.
My files라고도 할 수 있어요. 내 정보 좀 줄래? 라고 할 때 my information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수, 복수, 불가산 모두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앞에 했던 내용 있지. 앞에 했던 내용들을 참고해서 네 문제밖에 없습니다. 네 문제. 빛의 속도로 풀어보세요. 네 문제. 빛의 속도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all, either인데 the employees가 나와 있죠. all은 가산 복수 받을 수 있어. 동그라미 맞죠? 네, either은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만 받는다고 했어요. 정답은 all입니다. 네, 두 번째 neither. neither는 둘 다 아니란 뜻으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복수가 맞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무조건 단수 취급합니다. some은 가산 복수 받죠. 맞죠? 그래서 두 번째 정답은 some입니다. 세 번째 most 가산 복수 혹은 불가산 받죠. 네, 그리고 each 같은 경우는 단수 받죠. 뒤에 보시면 employee는 가산 단수입니다. 그러면 most가 아니라 each로 가야 되겠지. 마지막 문제가 좀 난이도가 높았어요. few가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인데 거의 없는 정보 우리나라 말로 말이 돼요. 하지만 제가 강조했죠. few는 가산 복수 받습니다. 뒤에 무조건 s가 붙어야 돼요. few든 a few든. 근데 other는 뭐라고 했다? other는 가산 복수와 불가산 받죠. information은 정말 대표적인 무슨 명사다? 불가산 명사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information은 정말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니까 other를 가야 되지. 그래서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이렇게인데 다 맞추셨다. 그러면 진짜 잘하신 겁니다.